I shed so
자, 리포머 이용한 네 번째 동작은 저희 triceps 동작 3두 운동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reformer shoulder rest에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Shoulder rest에 끼어있는 저희 스트랩 잡아주시고, 자, 상체 숙여주시면서 팔꿈치 90도로 한번 접어볼까요? 자, 여기서 그대로 팔꿈치 천장 쪽으로 뻗어주시면서 저희 3두 라인을 조여주실 거예요. 이때 팔꿈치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어깨랑 팔꿈치 일직선으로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새끼손가락 밀어주시면서 3두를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자, 등허리 말리지 않게끔 살짝 오리궁뎅이 포지션 만들어주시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혜림씨. 자, 잠깐만.
잘하고 있어요. 오지 마세요.
<laughs> 자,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잘하고 있어요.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일단은 고개 너무 거북목되지 않도록 살짝만 끌어주세요. 그렇죠. 시선 사선 아래 보면서 팔꿈치 살짝만 들고 갈게요. 자, 여기서 너무 힘들면 줄 살짝만 내려놓을게요. 줄 살짝 내려놔 주시고 그냥 완전히 놔주세요. 놓아주시고, 자, 팔만 한번 들어볼게요. 자, 등허리 말리지 않게끔 살짝 오리궁뎅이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팔꿈치 조금만 더 들어서 몸통에 붙여볼게요. 고개 살짝 사선 아래쪽 바라보고 그대로 주먹 밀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자, 어깨 관절 안 좋으신 분들은 저희 팔꿈치 잘 안 올라가려고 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살짝 가동 범위 낮춰서 조금 진행해 볼 거고, 혜림쌤 다시 한 번 더 줄 잡고 해볼게요. 자, 줄 잡고 상체 살짝 숙여주시고 팔꿈치 살짝 들어주세요. 이때 고개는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들어주시고, 그렇죠. 여기서 호흡 내쉬면서 밀어주실 거예요. 밀고, 그렇죠. 접어오고 90도 만들었다가 밀고 접어주는 동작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자, 들이마시면서 돌아오고 팔꿈치 내려오지 않도록 둘, 당기고 접어오고 고개 살짝만 들어서 마지막 홀딩 3초만 갈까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팔꿈치 내려주시고 shoulder rest strap 깨서 휴식하실게요. 어떠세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 여성분들은 특히 저희 상체 운동을 잘 하진 않으세요. 스쿼트랑 이제 런지, 힙 욕심은 있는데 저희 상체 운동은 그렇게 잘 안 하시거든요. 이제 기껏해야 이제 장바구니 들고 가방 드는 정도만 진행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저희 3두 운동을 해주시면서 예쁜 저희 팔뚝 라인 운동 자주자주 해주셔야 돼요. 자, 저랑 같이 5번 정도만 하고 네 번째 동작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무릎 꿇어주시고 스트랩 잡아서 준비할 거예요. 자, 허리 말리지 않도록 45도 숙여주시고 팔꿈치 내 몸 쪽에 가까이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새끼손가락 등 위로 올려주실게요. 하나, 마시면서 가져오고 고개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둘, 턱끝 당겨주시면서 턱 너무 들리지 않도록 경추 라인도 정렬 잘 유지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셋, 그대로 넷, 마지막 다섯. 홀딩 한번 해볼까요? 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팔꿈치 접어주시고 허리 펴주시면서 휴식하실게요. 어떠세요, 혜림 씨? <laughs>
이미 걸어놨어. 아까부터 걸어놓고 있었어.
걸어놓고 있으셨어요? <laughs> 자, 한번.